또 해봐. <laughs> 재하는 코 푸는 소리가 좋대. 어떡해. 코 푸는 소리 너무 아빠 코, 아, 아빠 코 달아지겠다. <laughs> 너무 귀여워. 아, 귀엽다. 아, 이거 다시 해줘? 알았어.
뚜두.
다 떴어요. <laughs> 아가 아빠 코 푸는 소리가 좋대. <laughs> 어떡해. 아빠 코 푸는 소리가 좋대. 아가가 너무 웃기지, 재야.
가.
응, 아가가 코 푸는 소리가 좋대. 아가 웃고 있어. 아가가 하하하하 웃고 있네. 어, 아가가 하하하하 웃고 있지. 깔깔깔깔. 아가가 하하하하 깔깔깔깔 웃고 있지. 깔깔깔깔. 아가 그렇게 웃었어? 하하하하. 깔깔깔깔 웃었어.
뚜대.
어떡해. 어이구.
따다.
아빠 가니까 아빠 쪽으로 뒤집기 안 돼. Wow. Good job. <laughs> Good job. 아이고.
뚜대.
어떡해. 포비 너가 다 뜯었는데 어떡해. 응, 어떻게 했어?
뚜.
엄마가 도와줄까?
우구.
엄마가 도와줄까?
우구.
음.